됐다! 뭔가 화려해졌나?
서랑갬방을 보시는 모든 스수분들께 알립니다. 김서랑은 누구한테 맞기만 해도 비명을 왁왁 지르는 프테라노돈이기 때문에 볼륨을 살짝 줄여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아! 아니라고 할라 했는데. <laughs> 맞았어! 엄마! 어떡해. <laughs> 저 피 12밖에 안 남았는데요? 어떡해. 피 7밖에 안 남았는데요? 아씨! 아니, 하하. 진짜? 와, 씨!
서랑님 응애해요?
자식아, 이거 맞아라. 답답해 죽겠다고? 너가 해! 너도 지금 9,000원이 들어왔어. 니네는 왜 가시 안 찔리냐고! 와, 씨! 와! 진짜 어이없네? 죽어. 아씨! 아, 나 저 가시 진짜 싫어! 망치 돌진! 아씨! 오케이. 너네 망치 풀 스택이야. 아니, 미친놈. 어떡해. 싫어요. 11은. 아니, 이거, 엄마야. 아, 역시 돌진 안 되겠어요. 돌진 안 되겠어. 돌진 안 되겠어. 엄마야. 엄마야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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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잠시만요. 아! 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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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상치 않아. 여기서. <laughs> 못 때리지, 못 때리지, 못 때리지. 좀 많아. 아! 아씨, 미친놈! <laughs> 나 진짜 서러워가지고. 아니, 이 개 같은.
I think I finished you.
Ah, cheers for that, mate.
누가 이렇게 귀엽게 찡찡거려?
아니, 뭔 소리예요, 이건 또! 아우, 염병, 진짜. 아씨, 에라이. 아, 씨부라! 아!
지 부모요?
아니, 저도, 죄송합니다. 아니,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, 저도 모르게. <laughs> 아, 난 정말 너무 재밌어. 아, 저 자꾸 웃기지 마세요.
서랑님 플레이가 너무 얍삽해요 유유.
저 집중해야 돼. 아! 활 좋은데? 받았다? 아, 씨부라! 아! 아니, 야, 우매함의 봉우리 조심! 어, 미친! 아! 어이! 안녕하세요. 아, 또! 아, 씨발! 아니, 잠깐만! 아니! 에휴, 에휴, 씨부라! 아!